안녕하세요. 마린입니다. 오늘은 운동 동호회에서 만난 박 교수님이 알려주신 사자성어인데요. 온고지신. 이 사자성어를 바탕으로 리더십 꿀팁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리더는 온고지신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첫 번째로 옛 것을 따뜻하게 기억하라. 인간관계는 기록이 아닌 바로 감정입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지인분을 우연히 만났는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기 이름을 아직 기억해 줘서 너무 고마웠다고. 리더는 과거를 잊지 않는 사람입니다. 온고라는 말은 따뜻할 온, 옛 고, 기억과 배려가 따뜻한 리더가 신뢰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과거의 실수들, 그런 거를 배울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같은 실수를, 패턴을 반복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전에 제가 너무 열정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독단적으로 밀어붙였다가 직원분들과 좀 멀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회의를 하기 전에는 꼭 한마디를 합니다. 혹시 다른 의견이 있다면은 내 얘기가 끝난 다음에 말을 해줘라. 자, 온고지신에서 지신, 과거에 복습한 그런 내용들을 기억할 수 있는 리더만이 새로운 길이 생겼을 때 제대로 열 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익숙한 것을 낡지 않게 만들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기본을 지키는 것이 혁신입니다. 자, 프리테니스 운동 코치로 계시는 우리 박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기본 자세를 매번 확인해야 된다. 리더십도 마찬가지입니다. 화려한 전략이나 어떤 계획보다는 기본에 충실한 사람이 조직을 살립니다. 오늘은 온고지신, 자, 지나온 우리의 길들을, 지혜들을, 경험들을 따뜻하게 한번 돌아보고 그 안에서 새로운 방향을 찾는 것. 그게 오늘날 우리 리더들이 꼭 배워야 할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기본에서 배우고 새롭게 실천하는 온고지신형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새로운 꿀팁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